안녕하세요. 만나교회 김병삼 목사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돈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돈 이야기 괜찮으세요? 제가 언젠가 교회에서 이 돈에 대한 설교를 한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어떤 제목으로 설교를 할까? 그래서 여자 성도들 몇 분에게 물어봤어요. 어떤 주제가 좋은가? 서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가 제가 솔직히 돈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시리즈 제목을 하나님 솔직히 돈이 좋아요 하면 어떨까요? 그랬더니 여자 성도들이 확 와닿는다 그러더라고요. 돈이 좋다 그래서. 돈 좋으세요? 네, 저도 돈이 좋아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돈을 좋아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돈도 우리를 좋아해야 되는데 돈이 우리를 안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가 때때로 이 짝사랑하면 가슴 아프죠. 왜 그래요? 나 혼자 사랑하니까. 이 돈을 사랑하면 사실 가슴 아픈 일들이 참 많이 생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돈이라고 하는 문제는 우리의 삶을 떠날 수 없는 실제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들이 이 문제를 또 깊이 다뤄야 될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여러 가지 주제를 다루지는 못하겠지만 돈이 우리들의 영적인 생활에, 우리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이 부분만 오늘 한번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 근래 들어서 제 인생을 바꿔놓은 책이 하나 있습니다. 피터 싱어라고 하는 사람이 쓴 물에 빠진 아이 구하기라고 하는 책인데, 저는 이제 분당 만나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저희 교회도 이렇게 작은 규모는 아닙니다. 교회 목회를 하면서 제 목회 방향을 바꿔놓았던 책이 이 물에 빠진 아이 구하기라는 책이었어요. 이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미국의 어떤 해변에 해일이 일고 물이 빠지고 난 다음에 불가사리 수십만 마리가 해변에 쫙 나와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다 말라 죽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 모습을 보고 이렇게 절망에 빠졌어요. 야, 저거 다 죽어가는데 어떻게 할까? 근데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저쪽에서부터 한 사람이 이렇게 허리를 숙였다 굽혔다 해요. 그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뭐 하는 겁니까? 그랬더니 불가사리를 바다에다가 하나씩 던져주고 있었어요. 이 사람이 물었어요. 당신이 이 많은 불가사리들을 어떻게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때 그 사람이 이런 말을 합니다. 제가 다는 살릴 수 없을지 모르지만 제가 던져주는 이 하나의 삶은 바뀌어지지 않겠습니까?
사실 그게 제 사역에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쳤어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 선한 일을 해야 된다. 그런데 모든 일에는 돈이 따라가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이 돈으로 얼마나 할 수 있을까? 근데 그 책을 보면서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는 없지만 우리들이 하는 그것을 통해서 조금은 다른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겠다. 사실은 이 모든 일의 배후에는 돈이 있어요. 물질이 있고. 그래서 이 돈을 빼놓고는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이야기할 수도 없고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신 모든 이야기들을 어떤 신학자가 분석을 해보니까 80% 이상이 결국은 돈에 대한 이야기라는 거죠. 여러분들 예수님의 비유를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뭐 씨를 뿌리든 고기를 잡든 돈에 대한 이야기든 결국은 다 물질에 대한 그런 이야기죠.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버님은 목회를 하셨는데 제 어렸을 때 기억은 우리 집이 참 많이 힘들었어요. 가난했어요. 저희 어머니는 오랫동안 점심을 많이 드시질 못했어요. 제가 철원 3사단에서 저희 아버님이 군목 시절에 이렇게 태어났고 강원도에서 어린 시절을 지났는데 왜 그때 우리 집이 그렇게 어려웠는지 모르겠어요. 군목이면 먹고 살만 했을 텐데. 근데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점심때가 되면 저희 아버님 전도사 시절부터 밥이 이렇게 먹을 게 없는데도 늘 이렇게 군불을 떼셨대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그 연기를 봐야 아, 이 집은 점심을 해먹는구나 라고 하는 걸 알았죠. 왜냐하면 저희 어머님과 아버님의 마음 가운데 예수를 믿는 사람이 점심도 못 해먹는다 이런 소리를 듣는 건 자존심 상하는 일이었대요. 그래서 너무 가난한 척하지 않으려고, 못 먹는 거 보이지 않으려고 이렇게 군불을 떼셨다 그래요. 제가 목사가 되겠다고 신학생 그리고 전도사 목회자의 길을 갈 때 저희 아버님이 저에게 이렇게 늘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목회자는 모래바닥에 코를 쳐박고 죽어도 교인들에게 돈 없다는 얘기하는 거 아니다. 저에게 늘 그런 가르침을 주셨어요. 절대 돈 없다는 얘기 교인들에게 가난한 티 내지 마라. 이건 목회자의 자존심이다. 제가 전도사 시절, 유학 시절 지나면서 저희 아버님은 굉장히 독특한 분이셨던 것 같아요. 저한테 유학하는 동안 한 번도 돈을 보내주시지 않았어요. 저는 돈을 벌고 아이들 데리고 공부하는 게 참 어려운 일이었어요. 우리 어른 세대, 우리 초창기 기독교를 보면 문제는 돈이 없는 가운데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까, 그것이 문제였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우리들의 문제는 돈이 없기 때문보다는 있는 것 때문에 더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저는 만나교회 목회를 하면서 교인들과 함께 결심한 것 중에 하나가 앞으로 우리 교회 이름으로 어떤 재산도 가지지 말자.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듣는 분들이 또 마음 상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지만 이해하고 들어주세요. 제가 주변에 보니까 돈을 가지고 재산을 가지고 있는 어떤 단체도 늘 그것 때문에 문제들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생각하는 게 늘 가난하지 않으면 돈은 우리들에게 굉장히 영적인 큰 괴물처럼 다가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돈이 나쁜 것이 아니라 돈을 어떻게 써야 되는가, 돈을 어떻게 사용할 줄 아는가, 이것이 오늘날 우리 신앙의 가장 큰 문제가 아닌가. 그래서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속으로 한번 대답해 보세요. 예수를 믿으면 물질적인 축복이 우리들에게 따릅니까? 그냥 속으로만 대답하시면 돼요. 또 이런 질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물질의 축복을 받기 위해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십니까? 그냥 실제적인 질문을 하나 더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예수 믿으면서 가난하게 살고 싶어요? 부자로 살고 싶어요? 네, 그렇게 하면 대답이 참 쉬운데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물질이 축복이냐 아니냐 이렇게 하면 솔직한 대답을 하기가 참 힘들어집니다. 제가 얼마나 돈을 좋아하면 하나님 솔직히 돈이 좋아요 라는 책을 썼겠습니까? 돈 좋아하게 생겼어요? <laughs> 네. 근데 돈이 좋기는 한데 그것이 옳은 일인가? 이것은 또 다른 차원의 문제일 것 같아요. 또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내 생각에 돈은 악한 것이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또 하나의 질문. 여러분들이 신앙인으로서 혹시 목표가 깨끗한 부자가 인생의 목표인가요? 수년 전 우리나라의 이 기독교 안에 이런 부자 논쟁이 있었어요. 깨끗한 부자, 그 다음에 가난한, 깨끗하고 가난한 사람. 여러분들은 어떤 인생을 살고 싶어요? 예수 믿고 깨끗하게 부자가 되고 싶으세요? 아니면 예수 믿고 깨끗하게 가난하게 살고 싶으세요? 네, 속으로만 이렇게 생각해보고 한번 풀어가 보죠. 돈과 하나님 사이에서 여러분들은 돈을 선택해 보셨어요? 하나님을 선택하셨어요? 이것도 우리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실제적인 문제일 것 같아요. 먼저 이 문제를 놓고 제가 우리들이 한번 교정해야 될 그런 시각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부자가 되는 것이 축복은 아니다. 축복일 수 있어요. 그러나 부자가 되는 것만이 축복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목회자로서 이제 목회를 하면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때를 지나가는 광야 같은 시간을 지나가면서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람을 봐요. 근데 참 이상하죠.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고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물질의 축복을 주셨는데 축복을 받고 나면 삶이 달라져요.
그런 것뿐만 아니라 정말 암에 걸려서 죽을 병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매달리고 기도하는데 병이 나으면 건강해진 몸을 가지고 딴짓을 해요. 종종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물질이 저 사람에게 축복인가? 건강이 저 사람에게 축복인가? 아니, 오히려 그 물질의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을 부르짖다 죽었더라면 훨씬 좋았을 것을, 저 물질이 그의 인생을 버려놓고 그의 가정을 깨트려 놓는다고 하면 과연 물질을 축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우리들이 그렇게 가지고 싶어하는 돈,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축복된 일인가? 근데 이 문제를 돈이 좋다, 나쁘다의 차원이 아니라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돈을 단순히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차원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 같아요. 돈은 절대로 악한 것은 아닙니다. 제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돈이 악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돈이 위험합니다. 돈이 우리들 신앙생활에, 우리들의 삶에 얼마나 위험한지를 알아야 우리들이 영적으로 바로 설 수가 있어요. 제가 정의를 내리자면 돈은 가치 중립적인 것이에요. 돈을 선하다 악하다 이야기할 수 없어요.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돈의 중립적 가치를 우리들이 인정하지만 돈은 우리들에게 늘 위험하다고 하는 것을 꼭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돈이 영적인 세력이라고 하는 것은요, 성경에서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너희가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근데 그 두 주인의 하나가 뭐냐면 물질이고요, 하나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솔직하게 하나님과 돈 가운데 무엇을 더 사랑하세요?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죠. 똑같이 사랑합니다. 근데 똑같은 사랑이라고 하는 게 가능한가요? 저는 이 세상에 공평하게 사랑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결국 우리들에게는 무엇을 더 사랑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결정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지만 하나님을 믿는 건 믿는 거고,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하는 것은 무엇인지, 저는 교인들에게 그런 도전을 가끔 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인 돈, 제가 감사헌금 이렇게 교인들 드리는 거 보면 대부분이 감사한 일을 가지고 감사헌금을 하더라고요. 어떤 게 감사하냐면, 어우, 세상에 아파트를 옮겼는데 정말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축복을 해주셨어요. 돈을 벌었어요. 감사헌금의 내용을 보면 정말 감사한 일들이라고요. 근데 그 감사한 내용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만 감사한 내용들이 아니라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도 똑같이 감사한 일이에요.
저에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과 감사의 내용이 똑같을 수 있는가? 이건 뭔가 잘못된 것이 아닌가? 돈에 대해 이야기할 때 돈에 대한 감사가 어쩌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은가? 제가 좀 허황된 생각일지 모르지만 제가 그런 꿈을 꿔요. 어느 날 감사헌금이 올라왔는데 그런 기도 제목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나 감사해요. 제가 신앙생활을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려고 제가 이사를 했는데 제가 손해를 봤어요. 몇 천만 원 손해봤어요. 그런데 참 이상하죠? 마음에 왜 기쁨이 생기죠? 손해를 봤는데 내 안에 일어나는 이 기쁨을 무엇으로 표현할 수 있죠? 이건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무언가 다른 기쁨에 대한. 오늘날 교회가 이 돈 앞에서 힘을 잃은 것이 뭔가 보면 돈을 생각하는 가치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힘을 잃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영적인 능력들을 잃어버리기 시작했어요. 돈을 무서워하지 않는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또 다른 가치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 돈에 대한 문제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어느 날 갑자기 그런 마음이 확 드는 게 아니라 저는 훈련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돈을 바라보는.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서 좀 죄송한데, 제가 만나교회 그 담임 목회를 하면서 제가 처음 담임 목사가 됐을 때 이 돈에 대한 설교를 할 때요, 굉장히 강하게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물질 생활 어떻게 하라고, 돈에 대해 이런 생각을 가지라고. 제가 5년 후에 똑같은 설교를 했는데요, 처음 했던 설교보다 제가 생각해도 설교에 힘이 없더라고요. 만나교회 담임 목사 5년을 하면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가 가진 게 너무 많았어요. 내가 가진 것이 있다 보니까 돈에 대해서 자신 있게 설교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때부터 제가 깨닫게 된 것이 뭐냐면, 우리가 살아가는 크리스찬의 힘은 내가 가졌기 때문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지 않아도 돈에 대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느냐가 크리스찬의 힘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노력합니다. 우리 교인들에게는 제가 그런 이야기들을 가끔 하는데, 제가 담임 목사로서 영적인 그런 권위를 가지기 위해서 돈에 대한 생각들을 밝혀야 되겠다. 제가 통장이나 돈을 모으지 않겠다고 교인들에게 선언하고, 제가 통장을 다 오픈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저에게 남겨져 있는 또 돈들이 있다면 마지막에 헌금을 하고 하면서 제 통장을 이렇게 오픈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그게 참 힘들더라고요. 저에게 들어오는 모든 것들을 이렇게 헌금으로 드리고 제가 교회에서 타서 쓰고 하는 일들이 힘들더라고요.
저희 교회 재정을 담당하고 있는 여직원이 저에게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 목사님, 남들이 오해합니다. 왜? 그걸 목사님이 모아서 쓸 때 쓰고 나머지만 헌금하지 왜 그걸 다 헌금으로 하고 그렇게 교회에서 타서 쓰면 사람들이 많이 받는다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그분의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내가 나를 아는데 내가 돈을 모아놓으면 자꾸 더 모으고 싶은 생각이 들까 봐 내가 가능하면 통장에 돈을 안 넣고 사는 삶을 살아야 만나교회 담임 목사를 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지금 이 설교, 이 C스토리 특강을 들으면서 몇몇 분들에게 제가 상처를 줄지 몰라요. 저에게 지금 문제는 돈이 없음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돈이 있음으로 해서 내 신앙을 어떻게 지킬 거냐, 그것이 저에게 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없어서 고민하는 분들에게는 제가 상처를 주는 이야기가 될지 모르지만 결국 돈이 없을 때에도 우리들이 어떻게 신앙을 지키느냐에 대한 문제고, 돈이 있을 때에도 우리의 신앙을 어떻게 지킬 것이냐에 대한 문제죠. 사람들이요, 자기를 참 잘 포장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저도 그 범주에 벗어나는 사람은 아니고요. 이런 얘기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뭐 옛날에 그 목사님, 신부님, 그 다음에 유대교 랍비, 이렇게 셋이 늘 이렇게 모임을 가졌대요. 근데 모임을 가지는데 참 신기한 게 늘 올 때마다 목사님은 승용차를 타고 오고요, 신부님은 택시를 타고 오고, 랍비는 버스를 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셋이 모여서 이야기를 했대요. 어떻게 저 사람은 버스만 타고 택시 타고 자기 차를 가지는가. 그래서 교회에 드려진 헌금을 어떻게 쓰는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랍비는 교인들이 헌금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중간에 이렇게 줄을 쭉 거놓고 교인들이 드린 헌금을 다 던진대요. 그리고 오른쪽은 하나님 거, 왼쪽은 내 거, 뭐 이렇게 쓴다 그래요. 그러니까 신부님이 듣고 있다. 그러니까 버스밖에 못하지. 어떻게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금을 긋고 그럴 수 있어. 자기는 저 앞에다가 동그랗게 원을 하나 그리고 헌금을 다 던진대요. 그래서 특별하게 구별된 것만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는 자기가 쓴대요. 그래서 택시를 탄대요. 그걸 듣고 있던 목사님이 그러니까 택시밖에 못하지. 어떻게 헌금을 자기 마음대로 금을 긋고 동그라미를 쳐서 구별해. 자기는 헌금을 다 하나님께 드린대요. 모든 걸 다 하늘에 던지고 하나님 쓰실 만큼 다 쓰세요. 그리고 떨어지는 것만 자기가 쓴대요. 그래서 자기는 자가용을 타는, 어떻게 보면 제일 신앙적인 것 같지 않아요?
우리들은요, 우리의 신앙을 정말 교묘하게 포장합니다. 우리들이 가져야 되는 이유를 정말 교묘하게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돈은 영적인 문제라는 거예요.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돈에 대한 문제, 솔직하게 우리의 내면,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지 않으면 돈은 끝까지 교묘하게 우리를 속이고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영적인 무서운 존재가 되는 거죠. 우리들이 꿈꾸는 것, 깨끗한 부자가 되고 싶은 욕망. 근데 진짜 깨끗한 부자라고 하는 것이 존재할까? 우리는 하나님께 헌금 잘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가지고 마음대로 쓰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러나 돈은요, 우리의 것이 되는 순간, 내가 깨끗하게 번 돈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타락합니다. 우리가 깨끗하게 모은 것이 끝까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할 수 있을 때 그 돈이 올바로 쓰여질 수 있어요. 이건 우리들에게 굉장히 도전이 되는 문제고요. 저에게도 굉장히 도전이 되는 문제 가운데 하나이기도 합니다. 결국 이 사회가 바뀌지 않는 것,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늘어나도 변화되지 않는 이유, 그것은 돈이 주인이기 때문이죠. 저희 교회 옆에는 차병원이 있어요. 그리고 차의과대학이 있어서 제가 신입생이 오면 1년에 한 번씩 꼭 채플을 인도하러 갑니다. 그 대학원생들에게 제가 그런 도전을 줍니다. 너희들이 앞으로 여기서 의학 공부를 마치고 인턴 레지던트 생활을 다 하게 될 텐데 너희들이 앞으로 전문의가 되기 위해서 선택하는 그 기준이 뭐냐? 여러분, 우리나라의 의사의 숫자는 철저하게 그 시대에 어떤 의사가 돈을 잘 벌고 어떤 의사가 편한가, 그것이 기준입니다. 우리나라의 위기이기도 하죠. 이대로 가다가는 애 받아줄 산부인과 의사도 없어질지 모르는데요. 의료사고가 너무 많이 나니까. 외과 의사, 제가 지난주에도 심방을 했는데 그 딸이 외과 의사가 되려고 하는데 엄마가 계속 말려요. 너 그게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많은 재판이 걸리고 하는 줄 아냐. 제가 그런 얘기했어요. 만일 우리들의 가치를 세상에서 쉽고 돈을 벌 수 있고 그것이 가치가 돼서 우리들이 무언가를 선택한다면 정말 이 세상이 올바로 설 수 있겠는가? 제가 몇 년 전에는 사법연수원 가서 1년 동안 이렇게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그 아이 중에 하나가 시험을 못 봤다고 자살을 했다고. 아니, 세상에 사법연수원까지 가려면 못 돼도 변호사는 되는데 성적 때문에 자살을 했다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성적순으로 판사, 검사, 변호사가 돼요. 못 돼도 변호사는 되는데. 제가 그때 신후에 그 학생들에게 그런 얘기했어요. 너희들이 앞으로 진로를 결정하는데 너희들이 성적순으로 판사와 검사와 변호사가 된다면 세상 사람과 다를 것이 무엇이냐?
우리들에게는 분명히 다른 기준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사명, 이 물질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실 것인지에 대한 가치들이 우리들에게 정해질 수 있을 때 우리들의 삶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우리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이고요. 돈에 대한 문제에서 우리들이 조금 자유로워질 수 있는 것은 오늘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될 텐데, 여러분들의 삶에 원하는 것과 필요한 것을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자, 한번 여러분들 머릿속에 생각해 보세요. 나는 원하는 것이 몇 평 정도의 집에서 사는 것이 내가 원하는 일이다. 뭐 요즘 차들 많은데 나는 어느 정도 차를 탔으면 좋겠다. 그 생각과 다른 생각이 하나 존재하죠. 과연 내 삶에 필요한 것은 몇 평 정도의 집인가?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은 어떤 차인가? 우리들이 원하는 것과 필요한 것을 구분할 줄 아는 지혜, 그것은 우리의 욕심을 가지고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 일입니다. 돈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알 때 우리들의 삶에 기준이 생겨요. 기준은 성경에서 우리들에게 너 앞으로 살아가는데 몇 평짜리 집에서 살아라, 뭐 예수님 당시에 벌써 미래를 다 예견하고 너 차는 뭐를 타라 이렇게 얘기해 줬으면 참 좋겠는데, 집사는 무슨 차, 권사는 무슨 차, 그런 것들이 성경엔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임을 알 때 우리들의 삶에서 우리들이 결단하고 우리들이 선택해야 되는 문제, 그것이 신앙에 대한 문제예요. 신앙은요, 쉬운 것이 아니에요. 돈의 문제를 결정하는 것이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이 고민해야 되고요. 우리들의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돈을 우리들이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를 하나님 앞에 고민할 수 있을 때 올바른 크리스찬의 경제 생활이 시작됩니다. 저는 요즘 우리 크리스찬들 그리고 한국 교회가 다시 능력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올바른 주인의식 그리고 돈에 대한 올바른 신앙의 기준이 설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 씨스토리를 통해서 짧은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었는데, 여러분들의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여러분들의 돈에 대한 기준이 이 짧은 시간이나마 세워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